네, 반가워요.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을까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무엇이리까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러므로 나신 이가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다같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도 되겠네. 그죠? <laughs> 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며칠 후면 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날이 오겠네요. 어, 예수님의 탄생하는, 탄생을 축하하는 이날이 어, 매년, 어, 매년 설교 중에 그리고 말씀 중에 연인들과 가족들에게 뺏기고 있지 않은가 하는 얘기들을 많이들 이제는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은 예수님을 더 묵상할 것 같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연인들과 가족들에게 뺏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은 내일, 내일 모레 그리고 이십오 일 성탄 예배 때 역시 예수님을 더 기억하자는 이야기의 설교를 듣겠죠? 아마 그럴 거예요. 매년 설교를 듣고 매년 설교를 해도 부족함이 없는 게 예수님을 기억하자는 내용이 아닐까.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그날이 누구를 위한 날인지 누구를 기뻐해야 하는 날인지를 생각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요.
어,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어, 예수님을 낳았던 엄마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어, 성탄절을 생각하면 좋겠고, 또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어, 많이 들었습니다. 어, 기독교 역사를 보면 기독교 역사를 보면 여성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에도 보면 여자의 비율이 훨씬 많아요. 여기 청년부에도 여성이, 근데 진짜 남자가 많이 보이네. 괜찮네. 어, 괜찮네요. 요, 심지어는 이 자리에 남자가 앉는, 앉는 역사가, 여기 원래 여자들의 고, 고유 자리였는데 호세 전사님이 잘못 앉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어쨌든 남자가 꽤 많아요, 우리 청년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여성의 파워와 여성이 더 많은 기독교를 볼 수가 있어요. 교회마다 많아요. 그래서 여성은 정말 소중하죠. 그죠? 여자가 없으면 안 돼. 내가 여성을 뭐에 비유할까 생각해봤더니 몸에 칠십 퍼센트가 뭐로 돼 있죠? 다 안에. 그래서 여자는 물 같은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몸이 못 움직이고 갈증을 느끼고, 또 여성들의 마음은 바다같이 넓잖아요. <laughs> 왜 웃어? <laughs> 세별이가 왜 웃지? 너 두고 얘기한 거야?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자는 물 같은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또 남자도 너무 소중해요. 몇 안 되니까 소중해. 몇 안 되니까. 희소성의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그렇죠? 각 뭐 교육부서를 봐도 남자가 없어서 그렇게 난리예요. 어, 그러니까 남자를 뭐에 비유할까 보니까 다이아몬드 같은 거지. 희소성을 대표하는 건 다이아몬드잖아요. 단단하기도 하고, 이 공유를 못하는 여성들의 이 표정은. 그래서 여자는 다이아몬드를 좋아하잖아요. 남자는 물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럼 그, 별로 안 웃긴가 봐요. 여기까지 할게요. 좋았어. 고마워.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어, 남자와 여자의 비율상 여성들이 기독교에 더 많은 역할을 했던 것은 사실이에요. 뭔가 큰 업적을 이루고 교회의 대표를 이루는 것은 남성들의 역할이었지만 그 밑에서 굳은 일 다 한 것은 여성의 역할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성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고 여성들이 어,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그분들을 피곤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마리아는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봤던 거죠. 마리아는 현재에는 굉장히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이름 때문에, 타이틀 때문에 존경받고 또 굉장히 높은 지위를 갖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사실 그 당시에는 그런 인물은 아니었어요. 심지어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스스로를 칭할 때 뭐라고 칭하냐면 마리아가 본인은 비천하고 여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 마리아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는 그 당시에 그렇게 주목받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에게 이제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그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이야기 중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하니. 천사가 대뜸 나타나가지고 뜬금없이 나타나가지고 평안하다 하라, 은혜를 받았다 라고 이야기하죠. 어, 무엇이 마리아에겐 은혜였을까? 무엇이 마리아에게는 평안이었을까? 를 생각해보면 그 당시의 여성들에게 평안은 좋은 남편을 만나서 좋은 아들과 자녀들을 낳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이 사는 것, 뭐 지금과 별로 다르지 않겠네. 그렇죠? 그런데 오늘 천사가 나타나면서 평안하다, 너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사실은 충격적인 이야기인 거죠. 뭐냐면 처녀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자체가 마리아에게는 얼마나 큰 부담이었을까요? 그렇죠? 이 당시 지금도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고 하면 어, 의아한 눈으로 그리고 의문의 눈으로 쳐다볼 텐데 이 당시에는 그렇게 아이를 낳는다고 하면 부정하다라고 해서 돌을 맞아도 전혀 무방할 만큼 그런 죄악 속에 어, 포함되어져 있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마리아에게 사실 이것은 굉장히 큰 두려움이었던 것이죠. 큰 두려움이었고 그리고 어, 감당하기 힘든 사건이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단어에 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은혜를 줄 것이고 평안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 사건과, 그렇죠? 마리아가 이 사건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느꼈을 감정과 그 당시의 상황은 평안과 은혜이기보단 두려움과 그리고 어, 막막함, 이런 일들이라고 하는 거죠.
마리아가 느꼈을 이 사건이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을 뱃속에 갖고 낳는 이 사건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은혜와 평안의 사건인데 마리아에게는 두려움과 어, 그리고 어, 떨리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보통의 기독교인들에게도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우리 청년들에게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평안하라고, 그리고 내가 너와 은혜로 함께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이 일들이 여러분에게는 때로는 두려움이고, 때로는 부담이고, 때로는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많이 그렇지? 많이 그렇지. 적절한 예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에게 어떤 사역이 주어지거나 어떤 일이 맡겨질 때 우리는 그것이 평안과 기쁨이기보다는 부담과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더 많이 있으니까, 사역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미래에, 여러분이 만날 배우자에, 그리고 여러분이 겪어낼 모든 사건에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평안이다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작 받아들여지는 우리는 그게 너무 두렵고 떨리고 막막하고 내가 스스로 헤쳐나가기에는 뭔가 어, 이루어지지 않을 만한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갭 때문에, 이 차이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할 때가, 기쁨을 기쁨으로 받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 어, 찾아가고 또 만나면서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힘들어하는지, 그렇게 지치지 않게 하고 힘들지 않게 하려고 어, 막 관심을 두고 애를 썼다고 목사님 스스로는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걸 느끼고 많이 반성했던 것 같아요. 어, 많이 지쳐있고 많이 힘들어있고 많은 위로가 필요하고 여전히 많이 안아줘야 하는 우리 청년들이라는 생각들을 했어요. 목사님은 조금 자부하고 있었거든. 이제 좀 청년들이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더 많은 위로가 어 이제 많은 위로의 말들을 서, 말씀으로 하나님이 선포하셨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많은 위로와 더 많은 만지심과 더 깊은 터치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터치하고자 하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은혜가 안 되는 거지. 하나님이 위로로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위로가 아닌 거예요. 마리아에게 은혜라고 평안하라고 주신 것이, 예수님을 잉태하는 것이 물론 아들을 낳는 기쁨이 있겠지만 처녀가 홀로 아들을 낳는 이 두려움과 이 막막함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하게 있는 거야. 하나님 은혜로 주시면 부담스러워. 은혜 받으면 뭐 해야 될 것 같고, 하나님 평안을 주시면 부담스러워. 내가 이렇게 평안해도 되나, 행복해도 되나, 기뻐도 되나, 부담스러운 거죠. 전혀 그걸 못 느끼고 더 부담스럽고 더 두렵고 더 떨리고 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보다는 누리지 않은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는 게 더 편한. 그렇죠. 마리아가 만약에 천사가 찾아와서 은혜를 주지 않고 말씀을 주지 않고 또 처녀로서 아기를 가져야 되는 이 상황을 주지 않았다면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없이, 천사의 메시지 없이 그냥 지금의 인생 그대로를 살았을 거예요. 어찌 보면 그게 더 평안한 인생으로. 왜냐면 남편도 정해져 있잖아요. 남편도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요셉. 그죠? 어, 성경에 보면 마리아를 배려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알고 어, 비교적 괜찮은 사람이 남편이고, 또 거처를 옮겨서 호적을 정리하고도 집에 와서 다시 집을 살림을 꾸릴 정도로, 그리고 어, 예수님의 형제들이 제법 있거든요. 그 형제들 다 먹여 살릴 정도로 마리아와 요셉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은 사실 또 아니었어요. 예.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런 평범한 가정에서 평범한 아내로 평범한 사람으로 은혜 없이 살아가는 게 마리아에게는 오히려 더 좋았지 않았을까? 우리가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더 굴곡 없이 지금의 이 상태 그대로 은혜도 없어도 괜찮고 어, 시련도 없어도 괜찮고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평안하게 길을 가는 것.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난하고 평안하다고 인정하는 그, 그런 인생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쓰겠다고, 내가 너를 사용하여서 아들을 낳겠다고, 너를 통하여서 야곱의 집에 왕으로 다스릴 것, 그 나라가 무궁할 것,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을 것, 그런 아들을 주시겠다고. 다른 사람들 세상이 아무도 이해 못해도 그런 아들 너에게 주겠다고, 너를 쓰겠다고 마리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누가복음 기자가 이 마리아의 이 사건을 누구를 통해서 들었겠어요?
마리아를 통해서 들을 수밖에 없거든. 왜냐하면 천사와 마리아 사이에 있었던 일이니까 아무도 주변에 이 사건을 아는 사람이 없어. 이 사건을 쓸 수 있고 이 사건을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누구뿐이냐면 마리아밖에 없었거든. 그러니까 누가는 마리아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거나 아니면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들었거나 하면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예수님의 탄생의 주변 인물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누가가 아주 꼼꼼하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를 서치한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편집하고 정리해서 기록하는 거예요. 누가가 그렇게 기록한 이유는 예수님의 탄생이 그냥 환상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역사적 사건이고 실질적으로 있었던 사건이고, 그리고 그것을 경험했을 사람들의 감정과 그리고 생각들을 적어놓은 거예요. 그 실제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데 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러면은 이 마리아의 지금 상태 있잖아요. 그렇죠? 이 천사를 만나서 두려워했던 것과 그리고 예수님을 잉태할 것이라는 것에 대하여서 알게 되고 나서의 반응은 누가 한 거냐면 마리아 스스로가 자신의 인생의 상태를 어, 기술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런데 보면 참 놀라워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마리아는 평범한 삶을 살기를 원치 않았던 거죠. 그리고 심지어 마리아는 그가 처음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누렸던, 생각했던 것이 두려움과 어려움이었지만 나중에는 진짜 뭐가 돼요? 은혜이고 평안이 되는 거예요. 마리아의 인생에서, 지금 오늘 본문에 보여지고 있는 마리아의 인생에서 놀라운 건 하나님이 은혜이고 평강이라고 주셨던 것이 받는 사람에게도 은혜이고 평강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부담스러워야 되는데, 두려워야 되는데, 힘들어야 되는데, 마리아 스스로는 이것이 진짜 평강이고 진짜 기쁨이고 진짜 위로이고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마리아는 이 부담스러운 사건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목적 그대로 위로이고 그리고 평안이고 그리고 은혜일 수 있었을까? 성경에 사실은 어, 사십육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보면 마리아가 노래를 불러요. 얼마나 기뻤으면 그렇죠? 마리아 찬가라고 해서 마리아가 스스로 이 사건에 대하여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나와요. 어, 그것들을 다 보면은 더 잘 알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우리는 삼십팔 절 말씀의 고백이 삼십팔 절 말씀의 고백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람이 받을 은혜가 일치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삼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종이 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네. 뭐라고 얘기했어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목사님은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는 말이 마리아가 뱃속에서 처녀가 잉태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이다라는 말의 고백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이 말씀을 나누고 또 묵상하고 고백하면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고백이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은혜이고 평화를 주셔, 주시겠다라고 했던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고백으로 들렸어요. 우리가 어렵게 느껴지고 우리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사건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때로는 사명과 때로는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그 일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싶은 이유는 평안이고 위로이고 은혜라는 거예요. 그 사건이 이루어질 것을 고대하는 고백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마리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들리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은혜들, 수많은 사역들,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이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그 모든 사건들을 이루실 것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것은 그 사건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고난을, 고통을 주시는 분이에요. 처녀로서 아이를 갖는 것은 고난이고 고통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위안이고 평안이고 그리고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이유는 은혜이고 평안이기 위하여서 주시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주셨다는 확신이 있다면 그것을 믿음으로 주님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다.
당신의 종에게, 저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그냥 사건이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사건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 그 사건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본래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의 인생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에 벌어지는 세상이, 세상의 시선으로 보게 되는 그런 사건과 그런 삶의 일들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궁극적인 이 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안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천사를 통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이 메시지가. 그래서 마리아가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 예수님을 잉태하였지만 예수님을 잉태한 것이 힘들고 어렵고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이런 일들의 생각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실 진정한 평안과 위로, 그리고 역사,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어질 것들, 이것들이 주어진 거예요, 마리아에게. 우리 청년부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건 그렇지 않을까? 어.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위로를 줄 때 위로로 받고, 기쁨을 줄 때 기쁨으로 받고, 사랑을 줄 때 사랑으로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목적대로 받을 때 우리의 인생에 위로가 있는 거지. 마리아에게 주어지는 평안이 있는 거지. 은혜가 있는 거지. 그게 은혜고 그게 평안이고 그게 위로인 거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대로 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마음 그대로 받을 때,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을 때 그게 위로인 거야. 그게 평안, 그게 평안. 정말 마음이 평안해지고 편안해지는 거야. 하나님의 본심을, 사건에 가려지는 하나님의 그 본심들을 깨달을 수 있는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까요?
어, 청년부 공동체를 돌아보면서 눈에 보이는 사람의 위로에도 위로로 받지 못할 때가 많더라고요. 이 사람은 분명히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고 위로하고 있는데, 아니야, 나는 못 받겠어. 나는 힘들어. 나는 어려워. 라고 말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수없이 많은 위로를, 수없이 많은 평안을 여러분에게 주고 또 줘도 우리가 그렇게 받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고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어땠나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한 해였나요? 돌이켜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그 위로도 사실은 부족해서 지금 힘들고 버겁고 때로는 평안하지 못하는 이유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면 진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진짜 평안을 받을 수 있고 은혜가 무엇이라는 것인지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마리아와 같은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내가 주의 종이오니, 내가 주님의 것이오니 내 삶에 주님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 삶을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고백하는 기도를 다 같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내가 주의 종이오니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 삶에 다 이루시옵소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때 우리에게 평안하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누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까지도, 그 하나님의 본심과 그 마음까지도 우리의 청년의 안에 일어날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청년들에게 마리아가 누렸던 그 은혜와 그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기를 갖는 것이, 처녀로서 아기를 갖는 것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위로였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였던 마리아와 같이 은혜를 은혜로 누리고 기쁨을 기쁨으로 누리고 위로를 위로로 느낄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 청년들에게 참 위안과 참 평안이 필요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바라보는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졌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위로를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평안하지 못하고, 여전히 은혜를 입지 못한, 그래서 여전히 삶에서 두렵고, 여전히 내 미래는 불투명해서 떨리고, 여전히 두려운 마음으로, 무서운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어, 다가가고 있다면 올 한 해를 하나님께 정직하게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이천십구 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말씀대로 성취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들에게 있게 해달라고 한 해를 정리하고 이천십구 년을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소서. 아버지 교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천십팔 년 동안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가며 하나님의 참 사람이 되어갔던 내가 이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하늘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을 하나님 내 삶을 이끄시고 주관하시고 나의 삶의 왕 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나의